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마 오늘 씨 바, 반도체만 안 올라간다. 아, 반도체 아저씨로서 너무 자존심 상해. 반도체만 안 올라가. <laughs> 그러니까 펩트론 씨 올라간다 해서 쫙 올라갔죠. 여기 아이씨티케이 좀 오래 물려 있었는데 올라간다 해가지고 쫙 올라갔어. 양자 컴퓨터. 넥스틸 겁나게 물려 있었는데 올라간다 했는데 탁 하고 받쳐줬어. 야, 좋은데. 바이오주들 내가 최근에 좋다라고 했는데 진짜 좋게 움직였어. 근데 씨, 아씨 반도체만 안 움직이냐. 이수페타시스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얘네들 뿐만 아니라 어 지금 보자. 또 누가 있냐. 음 하이닉스. 하이닉스도 뭐 젠슨황이 아름답다 했는데 아름답게 떨어졌고, 그렇죠. 제주 반도체도 빠지고 있고, 지금 반도체가 안 되네. 어, 반도체가 지금 좀 빡세네 라고 보여져요. 그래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아 이수페타시스 좀 같은 영향을 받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도 지금 조금 얼추 봐야 되는 거는 얘가 이, 이쪽 이쪽 이 아래쪽 하단갭 있잖아요. 이쪽 사만 원 라인을 뭐 어떻게든 조금 비비려고 하고 있어요. 삼만 구천 원, 사만 원대 라인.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을 보면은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 어 진짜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애지간하면 받쳐지고 나서 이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받쳐지고 나서 퉁 하고 쏜다라고 하면은 다시 사만 오천 원에 대권 도전을 할 건데, 다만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결국 시장이 받쳐줘야 돼요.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 하, 이것 때문에 조금 문제야. 지금 왜냐하면은 뭐가 조금 문제냐 하면요, 이게 이게 왜 문제가 되냐 하면은 이게 머리가 아픈 이유가 일단 대선이잖아요. 대선. 대통령 선거가 있으면 보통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하면은 어 예를 들어 가지고 대통령 선거가 있으면은 보통 이 대선주가 많이 올라가요. 대선주 쪽으로 수급이 쫙 몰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알잖아. 뭐 상지건설, 뭐 이재명 관련주, 뭐 상지건설, 형지글로벌, 오리엔트정공, 여기에 김문수 관련주, 대영포장, 뭐 이런 것들이 평화정공 이런 게 쫙 올라가. 그러다가 얘네들이 수급이 한번 쫙 빠져. 그러면서 뭐가 가냐 하면은 정책이 가. 정책. 정책이 가면서 같이 가는 게 뭐냐면 보통 바이오가 같이 가요. 왜냐면 정책주 한 번, 바이오주 한 번. 바이오는 왜 가냐고요? 대선주에서 뺏겼던 수급들이 거의 대부분 바이오 수급이거든. 그래서 보면은 대선주 막 움직일 때 있잖아요. 대선주 좋을 때 거래량 막 쏟아지면서 탁 올라갈 때 바이오주가 죽었잖아. 바이오주가 죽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야. 야, 이거 왜 올라가는데? 어, 바이오잖아. 뭐, 뭐 하나 터졌겠지.
바이오가 이렇게 되는데 똑같아. 대선주는 완전 상용은 아니잖아. 야, 이거 왜 가는데? 어, 그냥 어 그냥 누구 후보 관련주니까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니까 그 세력들이 바이오주보다 대선주를 좀 더 편하게 여기는 거야. 근데 대선주도 빠질 때가 오잖아. 그럼 대선주들 빼면서 이제 바이오 쪽으로 수급을 돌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계속 봐야 된다 했던 게 셀트리온, 유한양행, 뭐 온코닉 테라퓨틱스, 뭐 여기다 내가 바이오 많이 찍잖아요. 어, 대화제약 뭐 이런 것들을 다 보라는 이유가 지금 딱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요. 딱 이런 상황이 오고 나서 이제 뭐가 되냐 하면은 아마 이게 지나고 나서 이제 조금 순환매가 돌면은 반도체주가 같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수급 살짝 조금 밀려요, 나는. 그래서 지금 내가 이수페타시스 평균 단가가 삼만 오천백이십 원이고 솔직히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거든요. 이만큼 올라갔을 때 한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왔는데, 아, 이걸 팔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지금 조금 하고 있어요, 지금. 음, 왜냐하면은 수급이 너무나 단기적으로 이탈하는 게 눈에 보이고, 이거 밑으로 깨져버린다고 하면은 지금 또다시 이 아래쪽에 삼만 이천 원대까지 떨어지면서 나도 삼만 오천 원인데 평균 단가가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크거든. 사실 그럴 바에는 차라리 지금 팔아가지고 조금이라도 수익을 남기고 십삼 퍼센트라도, 그리고 내 매수 가격 밑으로 떨어지면 여기서 평단도 낮추고 더 많은 돈을 좀 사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지금은 여기서 받쳐지느냐를 봐야지. 왜냐면 여기서도 올라갔다가 한번 살짝 받쳐지고 나서 올라갔으니까 이번엔 더 위로 올라갔다가 살짝 받쳐지고 나서 다시 올라가면서 쌍봉 치면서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냉정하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의 최대한을 보면서 가는 거예요. 에이, 형님들, 내가 그렇다고 이거 이수페타시스 팔아라고 한다고 얘가 안 좋은 주식이 아니라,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 여기서 한 십 퍼센트라도 건지고 밑으로 떨어지면은 한 얼추 한 삼만 이천 원에서 삼만 원 사이 이, 아, 이, 아, 이 구간 안에서는 자리를 잡을 거예요. 자리를 잡으면 여기에서 평균 단가를 더 싸게, 내가 지금 삼만 오천 원이니까 평단이 더 싸게 가지고 가고, 그리고 더 많이 가지고 갈 수 있잖아. 최대한 주식을 스마트하게 해야 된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지. 어, 나는요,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이수페타시스로 조회수 많이 나오고 인기 얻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지구 끝까지 이십만 원까지 단 한 주도 팔지 말라 이런 이야기도 하고 싶은데, 그렇다기에는 내가 수익을 내는 사람이야. 수익을, 수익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야. 수익 낸 걸로 매달 십오 일 되면 우리 마누라가 뭐 출금해가가지고 이걸로 뭐 카드비도 내고, 이걸로 뭐 휴대폰 값도 내고, 이걸로 세금도 내고, 뭐 내는 거 많지. 생활비야. 애들 옷도 사줘야 되고 뭐 이것저것 해야 되니까 생활비를 이걸로 다 써요. 아, 월급이야 받지. 지금 또 회사인데 월급으로 뭘 하냐 하면은 그냥 애들 세 명 학원비 하면 끝나. 나 이거 어차피 회사 일하면서 짬짬이 시간 날 때마다 한 편 찍는데 어차피 나 십 분 십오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이거 영상 끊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그냥 영상 그냥 찍어. 어, 영상 그냥 비는 시간마다 한 번씩 짬짬이 찍는 건데 보장이 괜찮다고 그랬으니까 뭐 어찌되었던.
그래가지고 사실 수익을, 수익으로 먹고 사는 입장에서 형님들한테 내가, 내가 팔고 싶은 자리에서 형님들한테 이거 좋습니다, 사, 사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개쓰레기는 아니라고요. 그럼 네가 이런 자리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냐, 생색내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어요. 내가 전문가들 특징이잖아. 그게 특이잖아. 보통 일반적인 전문가들이 조금만 조금만 위에 올라와도 어 이건 너무 고점이다 하면서 이거 말고 다른 거 사세요, 다른 거 좋은 거 많아요 라고 하잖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나는 아닌 거, 아니에요. 나는 사실 수익 내려면요, 환기 종목도 들어가요. 솔직히 형님들 수익 난다고 환기 종목 들어가라는 전문가 보셨어요? 못 봤죠? 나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목요일날 메디콕스라는 애를 들어갔는데 얘 환기 종목이에요. 얘가 가격이 삼백 원을 하다가요, 하한가 한 방 두 방 맞고 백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냥 육십, 육십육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마이너스. 어, 이랬던 친구가 갑자기 상한가를 땅 받네. 이상합니다. 상한가를 갑자기 받잖아. 이상하잖아. 맞지? 그래가지고 나는 다음날 들어갔어. 이거 환기 종목이야. 이거 보통 상폐 직전에 용트림 하는 건데 그걸 알아도 이거 왜 들어가, 왜 들어가냐고 하는 사람들이 태반이야. 왜? 이거 아니라도 살 종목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렇죠. 근데 내가 솔직하게 이야기할게요. 이거 들어가가지고 다음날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쭉 올라가서 내가 최고점에서 팔았거든요. 어, 최고점에서 팔았는데 내가 이거 최고점, 그러니까 장전에 애초에 점상을 갔잖아. 그래서 장전에 그냥 시장가로 걸어놓고 팔아라고 했어요. 상폐 간다고. 팔십일 퍼센트를 먹었어요. 어, 팔십일 퍼센트 먹었어요. 이거 잘 생각해봐요. 삼 일 만에 팔십일 퍼센트 나오는 주식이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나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라도 뭐 살 거 많다며. 뭐가 있는데. 요 최근에 삼 일 만에 팔십일 퍼센트 간 게 그렇게 많냐고. 없잖아. 그러니까 또 정치 테마 들어갈 때는 정치 테마 같은 거 하지 마세요. 그거 안 들어가도 굳이 살 건 많습니다. 이런 이야기 하는 전문가들이 너무 많아. 그러면서 뭐 아래쪽에서 사야 됩니다 하면서 한 육 개월 지나도 십 퍼센트도 안 움직인 거 하면서 본래 주식이 이런 겁니다. 천천히 사십시오 이러는데 그게 맞냐고. 안 맞잖아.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나는 수익을 내려고 뭐든지 하는 사람인데 왜 정작 지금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약을 올리겠냐고. 내가 못 믿겠다고 내 이야기를요. 그냥 이거 공유해드릴게요. 내 자랑이 아니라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개인 매매하는 거 그냥 공유해드릴게요. 따라하시면 수익은 나올 거예요. 왜? 수익 나오는 걸로 물론 나 생활도 하지만은 유기견 센터라든지 고아원이라든지 이런데 정기적인 후원도 해요. 어, 먹고 살만하니까. 고아원은 내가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한 대학생 때부터 봉사활동 했던 데야. 그래가지고 좀 많이 그거를 하고요. 어, 많이 가고 그 다음에 마누라랑 같이 갔었으니까 마누라가 전화해서 알아서 뭐 원장님 뭐 필요하다 뭐 필요하다 하면은 물건 좀 보내주고, 애들 체험학습비 이런 거 없다고 하면 돈 좀 보내주고, 진짜 용돈 좀 보내주고 그래요. 애들 또 뭐 사 먹어야 되니까 그런 거 하고, 유기견 센터 내가 강아지 좋아하니까 나 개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어제도 마누라한테 야 여기 이십만 원만 보내주면 안 되냐 <laughs> 그랬단 말이야. 난 먹고 살만하니까 이걸 장사 안 해요. 형님들도 그냥 받아가시면은 돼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날려주시면은 내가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뭐 막말로 이걸로 장사한다고 내가 그러면 형님들한테 이거 돈 달라고 하면 돈 줄 거예요? <laughs> 돈 한 푼도 안 줄 거잖아. 형님, 이거 그럼 내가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라고 안 하고 계좌라고 보내라고 하지. 그러면 내 계좌 날려주면은 형님 여기로 백만 원 주십시오 하지. <laughs> 안 줄 거잖아. <laughs> 백만 원이 뭐야, 만 원 달라고 해도 안 줄걸? 그러니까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그냥 유튜브한테 돈 받을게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대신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 개인 매매 문자 받아가요. 따라 하시면 수익은 나올 건데, 수익 나오면은 뭐 다른 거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주변에 힘든 사람 있으면은 그냥 밥이나 한 끼 사주라고. 여유로워 보려다가 지금 여유가 사라지고 화만 생긴 거잖아. 어, 주변 사람들도 좀 밥도 사주고 하면서 좀 여유로운 형님 누님들 돼봅시다. 대신에 나 구독 좋아요는 꼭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남겨놔주세요. 자, 그리고 뭐 이것도 한번 볼게요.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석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